안녕하세요. 입시 컨설턴트 심중섭입니다. 오늘은 내신 삼 등급으로 연대 고대 합격하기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할 텐데요. 어, 수능 성적만 좋으면은 뭐 내신이 오 등급이 되더라도 정시 전형에서 연대와 고대 당연히 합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주로 알아볼 것은 바로 수시 전형이 되겠고요. 수시 전형에서도 논술 전형이 아닌 교과 전형과 종합 전형 위주로 알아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특목고의 경우가 아닌 일반고를 기준으로 해서 일반고 학생이 내신 삼 등급으로 연대, 고대 합격을 할 수가 있느냐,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함께 할 테니까요. 오늘 끝까지 함께 하신다면은 좋은 정보를 얻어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우선 연세대의 입시 결과를 살펴보면은요. 어, 일반고의 내신이 삼 등급이 됐을 때 합격 가능한 학과가 사학과와 신학과가 가장 가깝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어, 교과 전형이 아니라 어, 종합 전형의 활동 우수 전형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어, 내신 칠십 퍼센트 컷이 사학과는 삼 점 이이, 신학과는 삼 점 칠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두 과들이 좀 어찌 보면 특수한 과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사학과 같은 경우는 매니아층이 있고, 그 다음에 신학과 같은 경우는 종교와 관련된 학과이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일반적인 학과라고 할 수 있는 기계공학의 경우는 어느 정도의 내신을 가져야 되느냐. 여기 보시면은요, 활동 우수의 경우 내신 칠십 퍼센트 컷이 기계공학은 이 점 이가 됩니다. 그래서 보통의 연대의 경우에는 활동 우수의 경우 보통은 일 등급대의 후반도 있고요, 이 등급대 초반 이렇게 해서 칠십 퍼센트의 컷이 끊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대학들을 정시로 가고자 할 때는 어느 정도의 수능 성적이 나와야 되면은 구십사 퍼센트 또는 구십오 퍼센트, 백분위 기준이죠. 이 정도나 나오니까 수능 성적이 아주 좋아야 되는 그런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결국 오늘 주제인, 어, 일반고 내신 삼 등급으로 우리가 합격하기니까 활동, 연세대의 경우는 우리가 활동 우수 어, 전형을 위주로 해서 알아볼 필요가 있겠죠. 다음에 고려대의 입시 결과를 살펴보면은요, 어, 일반고 내신 삼 등급에 해당되는 학생이 우리가, 어, 합격할 가능성이 있는 학과를 인문계에서 따져보니까 사학과가 있었고, 그 다음에 자연계에서 대표적인 기계공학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사학과 같은 경우는 학업우수 어, 종합전형이죠. 이거나 또는 계열적합, 그래서 이제 종합전형 두 가지 전형으로 우리가 가능할 수도 있고요. 기계공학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계열적합성으로 이제 지원했을 때 어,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기계공학 같은 경우는 실제로 우리가 어, 일반고 학생들보다는 과학고나 영재고 학생들이 이제 주로 어, 지원하는 경우가 많죠. 자연계에서. 그래서 그런 점을 감안하게 되면은 또 쉽지 않을 수도 있지만은 우리가 차분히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어, 경제학과가 있다 하면은 경제학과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계열적합성도 이 점 육칠로서 우리가 내신 삼 등급과는 조금 거리가 있긴 하죠. 그래서 이런 학과들의 경우 정시로 간다고 했을 때 과연 백분위는 어느 정도 되느냐? 마찬가지로 구십사 퍼센트나 또는 구십오 퍼센트의 내신을, 아니 그 수능 성적을 가져야 합격할 수 있기 때문에 수능으로 가기에는 또 쉽지도 않은 그런 학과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일반고 내신 삼 등급으로 우리가 어, 지원했을 때 가능한 전형은 학업 우수 전형, 그 다음에 계열 어, 적합 전형 두 가지 전형에 대해서 우리가 중점적으로 좀 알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연세대 활동 우수, 그 다음에 고려대 학업 우수, 계열 적합 이런 전형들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정리하고 넘어갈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 전형 방법을 비교해 보면은요, 활동 우수 어, 전형의 경우는 단계별 면접이 있는 거죠. 그 다음에 고려대 이제 계열적합 같은 경우도 단계별 전형이고 면접이 있습니다. 반면에 에, 고려대 학업우수 전형의 경우는 우리가 일괄 합산, 네, 올해부터 그렇게 바뀌었죠. 그 다음에 일 단계의 비율을 보게 되면은, 어, 활동우수 경우가 인문이 삼 배수, 자연이 사 배수인데 내년부터는 또 인문도 사 배수로 바뀌게 됩니다. 그런 게 이제 변화가 있고요. 고려대의 계열 적합 전형의 경우에는 오 배수를 선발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면접을 통해서 결국 최종 합격자를 이제 발표하는 거죠. 그 다음에 수능 최저가 있는 것은 연세대 활동우수 전형, 이렇게 인문 자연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있고요. 고려대의 학업우수 전형이 수능 최저가 가장 셉니다. 그래서 사합팔이 되고요. 반면에 계열 적합 전형은 어, 수능 최저를 적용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주요, 어, 어떤 학교를 대상으로 해서 이제 이러한 전형을 실시하느냐, 그것도 중요한데요.
연세대 활동우수 전형은 모든 유형의 학교를 대상으로 합니다. 그래서 일반고라든가 외고, 국제고, 자사고, 그 다음에 과고, 영재고 모두 마찬가지. 이런 학교를 어, 대상으로 다 모든 학생을 대상으로 선발하는데, 고려대는 좀 분리가 되어 있어요. 학업우수의 경우는 일반고와 자사고 위주로 뽑고, 그 다음에 외고 이제 국제고도 이제 대상으로 하긴 합니다. 반면에 계열 적합성은 이게 명확해요. 과고나 과학고나 영재고, 자연계에서는, 인문계에서는 외고나 국제고를 대상으로 해서 어, 선발을 하는 전형입니다. 그래서 이 전형별로 어떠한 어, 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해서 우리가 뽑느냐라는 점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런 거를 잘 알게 되면은 우리는 조금 더 어, 쉽게 합격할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연세대 활동우수의 경우 이러한 어, 네 가지 유형의 학교에서 어떻게 지원이 이루어지냐면은 일반고가 제일 많죠. 그 다음에 자사고, 외고, 국제고, 과학고, 영재고 순으로 됩니다. 그래서 일제 합격을 보면은 일반고 학생의 비율이 줄어들어요. 합격자 비율이 줄어든 반면에 외고 합격자들이 이제 어, 원래 지원자의 한 두 배 정도 가까이 많이 늘어나고요. 그다음에 자사고, 그 다음에 과학고, 영재고 쪽이 늘어납니다. 하지만은 실제로 우리가 이제 충원까지 해서 등록까지 하는 비율을 보게 되면은 일반고가 지원 비율과 거의 비슷합니다. 육십일 퍼센트고요. 자사고나 나머지 외고, 국제고, 과학고, 영재고 같은 경우가 줄어드는데, 이러한 학교 학생들은 이제 다른 곳하고 이제 복수 지원을 해서 합격한 학생들이 빠져나가기 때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외고와 국제고 같은 경우는 연대 활동우수 전형에서 인문계 합격 비율이 높고요. 그 다음에 과학고, 영재고의 경우에는 자연계 합격 비율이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어쨌든 연대, 연세대 활동우수 전형은 모든 유형의 학교를 대상으로 이제 선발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단계별 전형이 있기 때문에 일 단계를 통과를 해서 면접 대상자가 되는 게 매우 중요하다. 그래서 활동우수 전형에서 합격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일 단계를 통과할 수는 없느냐, 이 점을 우리가 꼭 어, 기억을 하고 지원을 해줄 필요가 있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고려대 학업우수의 경우에 이 네 가지 어떤 유형에서의 지원자를 비율을 보게 되면은 일반고가 역시 많아요. 그 다음에 자사고, 외교, 국제고, 과고, 영재고 순으로 이렇게 됩니다. 과고, 영재고의 경우는 거의 이제 지원자의 비율이 낮죠. 이 이유는 과학고나 영재고의 학생들의 경우는 수능 준비를 거의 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수능 최저가 사하팔을 어, 해당되는 이 학업우수 전형에 지원하기는 어려운 거죠. 그 다음에 내신에 또 불이익도 있고요.
합격자 비율을 보게 되면 일반고가 역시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요. 그 다음에 자사고 이십일 점 팔 퍼센트, 외고 국제고가 거의 한 이십 퍼센트 되고, 과학고 영재고의 경우는 거의 합격 비율이 낮습니다. 이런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고려대 계열적합의 경우 인문계의 경우는 역시, 어, 외고와 국제고의 그 지원자의 비율이 높죠. 사십육 점 이 퍼센트. 그 다음에 일반고도 높아요. 삼십구 점 구 퍼센트인데 실제 합격자 비율을 보면은 외고 국제고의 비율이 월등히 높습니다. 거의 한 육십팔 퍼센트니까, 어, 세 명 중에 한 두 명 정도가 합격자의 중에서 세 명 중에 두 명 정도가 외고 과학 국제고 학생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일반고는 한, 어, 다섯 명 중에 하나 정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한 비율에서 역시 고려대의 계열 적합성에서 인문계의 경우에는 외고와 국제고의 지원자 수와 그 합격자 비율이 높다. 이런 것을, 이런 학교 유형을 대상으로 하는 것이 이제 인문계의 계열 적합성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연계의 경우에는, 어, 일반고의 지원 비율이 가장 높지만은 합격자 비율은 좀 낮아요. 그 다음에 반면에 과학고, 영재고의 경우에는 지원자 수가 이제 삼십육 점 오 퍼센트이지만은 합격자의 비율은 훨씬 높죠. 그래서, 어, 세 명 중에 한 요거 마찬가지로 두 명 정도가 자연계 합격자 중에서, 어, 과고, 영재고 출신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고려대의 계열 적합성의 결국은 타켓은 누구냐면은 인문계의 경우는 외고, 국제고, 자연계는 과학고, 영재고다. 그래서 일반고의 경우에도, 어, 지-, 지원도 하고 합격을 하지만은 비율은 그렇게 높지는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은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만약에 일반고 학생이 외고 국제고나 과학고 영재고처럼 만약에 생기부가 잘 돼 있고 그렇다고 하면은 얼마든지 경력을 역을 가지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일반고 학생의 경우에 생기부를 잘 관리를 해서 고려대의 계열적합성으로 지원한다면은 승산이 있다. 어, 내신 삼 등급이라도 충분히 승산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종합전형에서의 평가 요소를 보게 되면은 연세대의 경우는 학업 역량과 진로 역량, 공동체 역량으로 평가를 합니다.
학업 역량이라는 것은 학업 성취도라든가 태도 이런 걸로 해서 학업 역량을 평가하고요. 진로 역량은 교과 이수 노력, 즉, 어, 지원한 학과와 또는 전공과 관련된 교과를 얼마나, 어, 잘 이수, 그러니까 선택해서 이수했느냐, 그 다음에 그 성취도는 어떻게 되느냐, 이런 거를 봐서, 어, 진로 역량을 평가하게 되는 것이죠. 또는 뭐 탐색 활동이라든가 경험, 이런 것들이 또 진로 역량으로 평가 요소가 되겠습니다. 공동체 역량이라면 협업이라든가 나눔, 배려, 성실성, 뭐 규칙 준수라든가 리더십 이런 것들을 통해서 공동체 역량을 이제 평가를 하게 되는데, 이러한 평가 요소를 가지고 연세대는 학업적 발전 가능성과 사회적 발전 가능성의 두 가지로 이제 평가를 하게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학업적 발전 가능성은 학업 역량과 진로 역량을 바탕으로 해서 평가하는데 평가 비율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리고 사회적 발전 가능성은 공동체 역량을 바탕으로 하는데, 어, 이 평가 비율은 한 삼십 퍼센트가 되는 것이죠. 다른 대학도 마찬가지지만은 연세대의 경우에도, 어, 학생부가 잘 되어 있어야, 아, 잘 관리가 되어 있어야, 아, 종합전형에서 이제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내 스토리가 있는 학생부를 만드는 것이 종합전형을 합격할 수 있는 가장 지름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수업에 집중해야 됩니다. 결국 수업 시간에 여러 가지 활동들에 적극 참여하고 거기에서 나를 드러낼 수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학교 활동에서 적극적으로, 그 다음에 도전적으로 이렇게 참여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학생부의 내용에서 여러 가지 탐구력을 잘 나타낸다면 그만큼 유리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학교 유형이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특목고냐 뭐 일반고냐 하는 것은, 어, 크게 중요하지 않고요. 결국 개인의 어떻든, 어, 스토리가 적힌 학생부를 만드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하다, 이런 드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상위권 대학의 이제 특징일 수도 있는데요. 지원한 학과와 관련된 뭐 그것과 정확한 뭐 전공 적합성을 요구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계열 적합성, 그렇게 해서, 어, 계열 적합성이라면 예를 들어서 뭐 자연계냐 인문계냐 크게 나눠서 이렇게 되죠. 뭐 그러한 것과 관련된 뭐 과목을 선택한다든가 그런 활동을 한다든가 이런 것이 있으면은 충분히 우리가, 어, 좋은 학생부로 이제 되고 그걸 가지고 이제 지원했을 때 좋은 결과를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고려대의 종합전형의 평가 요소를 보게 되면 세 가지인데요. 학업 역량, 자기개발 역량, 공동체 역량입니다.
어, 그래서, 어, 연세대와 다른 점은 자기개발 역량이 이제 다른데, 이 자기개발 역량은 연세대에서 진로 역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원하는 학과, 즉 여기서 보면은 관심 분야에서 스스로 성장할 수 있는 능력, 관심 분야라는 것은 결국 지원하는 학과나 뭐 계열 뭐 이런 것이 되겠죠. 그래서 진로 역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다. 학업 역량은 아까와 같이 뭐, 어, 여러 가지 학업 성취도라든가 학업 능력 이런 건데, 결국은 대학에 들어와서 얼마나 잘 할 수 있느냐, 수학 능력을 보는 것이죠. 공동체 역량은 아까와 비슷합니다. 자, 그래서 고려대의 경우 평가 요소들의 반영 비율이 두 가지 전형에서, 종합전형의 두 가지 전형에서 차이가 있는데요. 우선 학업 우수의 경우에는, 어, 학업 우수 전형의 경우에는 학업 역량이 오십 퍼센트를 반영하니까 결국 학업 역량 위주로 어, 우리가 선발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제 일반고 학생들의 도전했을 때 조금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계열 적합성이라면은 학업 역량도 중요하지만은 자기개발 역량, 그러니까 관심 분야의 즉, 어, 진로 역량 이런 거와 관련된 건데, 그게 사십, 학업 역량과 같이 사십, 사십 퍼센트를 반영하니까 역시 생기부가 잘 관리되고 하면은, 어, 계열 적합성에서, 어, 조금 더 우리가, 어, 가능성이 높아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연세대의 활동우수 전형에서, 어, 내신, 어, 등록자죠. 최종 등록자의 칠십 퍼센트 컷을 보겠는데요. 대부분 칠십 퍼센트의 컷이, 어, 일 등급 대, 에, 중반 또는 후반이에요. 여기에 나와 있는 학과들은 좀 상위권의 이제 학과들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되고요. 이거 말고도, 어, 다른 학과의 경우는 이 등급 초반이라든가 조금 낮은 경우는 이 등급 이제 중반 정도까지도 내려가는 경우가 있죠. 자, 그래서, 어, 연세대의 활동 우수의 경우에는 어떤 것이 중요하냐면은요, 바로 면접 대상자가 되느냐 안 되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연세대의 면접 대상자는 인문이 삼 배수, 자연이 이제 사 배수 이렇게 되죠. 그리고 실제로, 어, 수능 이후에 면접을 보기 때문에 응시 비율도 팔십 퍼센트 한 초반 정도 됩니다. 그 다음에 수능 최저 충족 비율 같은 경우도 팔십 퍼센트 내외가 되죠. 인문 자연에 따라 좀 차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결혼 충원율의 경우에도 뭐 구십 퍼센트라든가 칠십오 퍼센트 이렇게 정도 되게 됩니다. 이런 점을 감안해 보게 되면은 면접 대상자가 되는 것은, 어, 연세대 활동 우수 전형에서 합격을, 어, 결정하는 요소가 된다. 왜냐면은 면접 대상자, 즉 일 단계, 에, 통과자의 팔십 퍼센트 정도가 최종 합격을 하거든요. 그래서 매우 중요하다. 그런데 인문계 같은 경우 조금 더, 어, 고무적인 것은 내년부터 면접 대상자가 한 삼 배수에서 사 배수로 늘어난다. 그래서 좀 더 기회가 올 것 같아요.
그래서 활동우수 전형에서 일반고 내신 삼 등급으로 지원했을 때 우리가 가능한 학과들을 좀 뽑아봤는데요. 주로 이제 인문계 학과인데 작년에 입시 결과를 기준으로 해서 국어국문이라든가 그 다음에 사학과, 응용통계학과 이런 것이 있습니다. 일반, 어, 인문계에서. 그리고 사학과나 응용통계학과의 경우는 예년에도 요 정도의 이제, 에, 내신의 등급을 가진 학생이 이렇게 붙었거든요. 그래서 칠십 퍼센트 컷이 일반고 내신 우리가 삼 등급 정도에서도 한번 합격할 가능성을 갖고 있는 학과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어, 자연계 경우는 우리가 좀 더 높아요. 그래서 어, 우리가 좀 낮다고 할 수는 지구 시스템 과학과 같은 경우에도 이 점, 어, 칠십 퍼센트 컷이 이 점 사일이 정도 됩니다. 그래서 어, 이거는 이제, 어, 학생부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 있는 거고, 어, 경쟁률에 따라 달라질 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경우에도 우리가 내신 일반고 대 삼 등급도 지원했을 때 혹시라도 가능성을, 어, 갖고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런 거 말고 어, 연세대에는 종합전형으로 국제형이 있습니다. 그래서 국제형 경우에도 내신 삼 등급으로 가능할 수 있는데 아시아학 전공이라든가 융합인문사회과학부, 즉 하스 계열이라고 하죠. 그런 게 경우에는 우리가 내신 삼 등급으로 일반고 학생도, 어, 한번 도전해 볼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작년 같은 경우는 이런 학과들이 충원이 이제 인원이 영이 된 이유는 우리가 수능 최저가 영어가 일 등급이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마치지 못한 경우들이, 예, 있었기 때문에 결국 충원 인원은 없었습니다. 올해는 아마 영어의 최저 등급이 이 등급이 되니까 조금 더 충원 인원이 늘어나면서, 어, 일반고 내신 삼 등급의 학생이 지원했을 때 최종 합격할 수 있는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뽑아봤습니다. 자, 고려대의 경우는 학업우수 이제 전형이 이렇게 작년도 입시 결과가 나와 있는데요. 어, 내신 칠십 퍼센트의 컷이, 어, 일 등급 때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이 등급 때, 그 다음에 삼 등급 때도 이렇게 좀 더 연세대보다는 조금 더, 어, 내신 등급이 조금 낮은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고려대 학업우수의 경우 수능 최저 충족률을 보게 되면 인문계, 자연계에 따라 좀 다른데, 인문계는 거의 한 육십 퍼센트 되고요. 그 다음 인문계, 자연계는 육십 퍼센트 좀 넘죠. 육십오 점 칠 퍼센트. 그 다음에 최, 어, 최초 합격을 하더라도 이제 결혼이 생겨서는 충원율을 보게 되면은 인문계는 오십삼 점 팔 퍼센트, 자연계는 육십이 점 일 퍼센트. 요 정도가 이제 된다고 그래요. 그래서 결국 이러한 점을 고려해 볼 때는 결국 고려대 학업우수 전형에서는 결국 수능 최저 기준을, 즉 사하팔을 맞추는 게 매우 매우 중요하다. 그래서 이거를 못 맞추는 경우와 어, 맞추는 경우는 굉장히 큰 차이가 있다. 이러한 점에서 고려대 학업우수 전형은 일반고 학생의 경우에 충분히 지원했을 때 가능성을 갖고 있고, 그 다음에 아까 이제 말씀드린 대로 그러니까 내신 삼 등급이라도 이 수능 제도를 맞출 수 있다면은 우리가 한번 도전해서 한번 합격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 점을 고려해 봤을 때 고려대의 학업우수 전형에서 일반고 내신 삼 등급이 어, 지원했을 때 가능한 학과를 좀 뽑아봤습니다. 그래서 어, 국어교육과라든가 영어교육과, 지리교육과, 사학과, 국제학부 이렇게 되는데, 이들의 에, 칠십 퍼센트 컷을 보게 되면은 이 등급 대 이제 후반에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삼 등급도 일반고의 삼 등급도 지원했을 때 최종 합격할 수 있는 가능성을 갖고 있는데요. 작년 같은 경우 실제로 이제 국어교육과 같은 경우에 일반고에서 삼 등급의 학생이 이제 합격했고, 다른 뭐 국제학부라든가 이런 데서도 이제 삼 등급의 학생이 합격한 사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고 학생이라 해서 뭐 학업우수 삼 등, 학업우수의 삼 등급이라 나는 지원 못한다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인문계의 경우는 좀 더 기회가 있으니까 그걸 잘 살릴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고려대 이제 계열 적합성을 보게 되면은 아무래도 어, 우리가 학업우수보다는 칠십 퍼센트의 컷이 조금 더 낮죠. 그리고, 어, 이것들이 이제 내신 삼 등급을 넘어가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렇지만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고려대의 계열 적합성이라고 하는 것은 어느 학교를 타겟으로 했느냐, 과고나 자연계의 경우는 과고나 영재고, 그 다음에 인문계의 경우는 외고나 국제고를 대상으로 했기 때문에 일반고 학생들한테는 결코, 어, 유리하지는 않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말이죠. 만약에 일반고 학생이 과고나 또는 영재고 또는 외고, 국제고 학생에 못지않는 생기부를 가지고 있다고 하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그렇죠. 경쟁력을 가지고 이렇게 합격할 수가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은, 어, 고려대의 계열적합 전형에 합격하기 위해서는 일 단계 합격이 매우 매우 중요하다. 그래서 오 배수 안에 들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경쟁률이 높은 대학보다는 경쟁률이 좀 낮은 대학을 지원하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충원율이, 어, 인문계가 이제 백사십 퍼센트가 되니까, 어, 결국은 거의 한 실제로 오 배수 중에서 한, 한 삼 배수 정도가 결국 빠져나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자연계도 이제 비슷합니다. 백구십 퍼센트니까.
그래서 충원율이 높다. 이게 이제 그러기 때문에 일단 오 배수 하는 게 들어서 우리가 면접 대상자 되는 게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래서 어, 또 한 가지 고무적인 것은 일반고 합격 비율이 점차 늘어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자연계나 인문계 모두 예전에 비해서 어, 일반고 합격 비율이 늘어나니까 내신 삼 등급에 있는 학생이 생기부가 잘 어, 이런 국제고 또는 외고 또는 어, 과학고, 영재고 못지않은 생기부를 잘 관리를 해서 도전해 보면은 훨씬 더 쉬운 기회를 얻을 수도 있다. 이런 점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고 내신 삼 등급으로 지원했을 때 가능한 이러한 어, 학과들을 좀 살펴봤는데요. 이 중에는 예를 들어서 어, 과고나 영재고 학생들이 주로 많이 지원하는 학과는 좀 뺐어요. 그리고 외고나 영재고 학생들이 많이 지원할 수 있는 어문계 이런 쪽도 좀 가능한 한 뺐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것이 여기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인문계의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뭐 사학과라든가 또는 뭐 통계학과라든가 또는 어, 보-, 여기 뒤에 보시면은 뭐 보건정책관리학과라든가 이런 쪽에서 우리가 어, 지원했을 때 좀 일반고 학생이 좀 경쟁력을 갖지 않을까. 물론 이제 생기부가 잘 되어 있어야겠죠. 그 다음에 자연계 같은 경우는 어, 환경생태공학부라든가 또는 어, 건축사회환경공학부라든가 이런 학과들의 경우에는 일반고의 학생들도 내신 삼 등급이라도 우리가 생기부가 잘 관리된 경우는 지원했을 때 충분한 경쟁력을 가질 수 있고, 그다음에 보건과 관련된 학과에서도 이런 기회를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고 학생이라고 해서 이렇게 너무 겁먹을 필요는 없고요. 그러니까 학교 생활 수업에 충실하고 그 다음에 학교 생활을 아주 열심히 하게 되면은 그게 다 기록으로 남아서 내 스토리가 있는 생기부가 되면서 충분한 경쟁력을 살릴 수 있다. 이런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자, 오늘의 내용을 정리해 보면은요. 첫째, 내신, 일반고 내신 삼 등급으로, 어, 지원 가능한 전형의 경우에는 연세대의 활동우수 전형, 고려대의 학업우수 전형, 그 다음에 계열 적합 전형 이런 것이 있다. 단계별 전형인 경우에 일 단계 통과가 매우 중요하다. 그래서 연세대 활동우수 전형과 그 다음에 고려대 계열 적합 전형이 단계별 전형하고 있는 일 단계 통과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찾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그 다음에 내 스토리가 있는 학생부를 만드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수업이나 학교 생활에 조금 더 적극적으로, 도전적으로, 주도적으로 참여하는 것이 내 스토리가 있는 학생부를 만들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인 어, 일반고 학생이 삼 등급으로 연세대, 고려대 합격할 수 있을까? 그 다음에 실제 이런 사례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일반고 학생의 경우도 결코 우리가 삼 등급이라 해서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요. 그러니까 충분히 어, 준비를 하게 되면은 어, 얼마든지 우리가 좋은 기회를 얻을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더 좋은 강의로 우리가 찾아뵐 텐데요. 오늘의 내용이 좋다 생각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고맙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